안녕 얘들아, 국어마초 김현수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수능 예상 지문인데 일 등급 기원 드리고, 선생님이 이제 찍기 내지는 정리 전에 어, 선생님하고 수업을 일 년 내지는 뭐 그 이상 했던 내일의 창 재원생들이나 그 대치동 어, 재수생 애들은 선생님이 그동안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 수능 예상 지문 찍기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웠다는 걸 다 이해할 거야. 왜냐, 어, 작년처럼 그냥 기출 지문에서 새 지문으로 돌린 건 유례가 없었어. 어, 뭐 이용학의 그리움, 그리고 뭐 고전소설의 최고운전, 그리고 삼위인공, 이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현대소설까지 이비에스 연계, 서영은의 사막을 건너는 방법까지 내면서 뭐 다 이비에스 연계에만 주목했지만 선생님은 사실은 어, 속으로 좀 뒤통수 맞았다고 느낀 게 현대시에서, 특히 현대시에서 이용학의 그리움을 냈잖아. 이천이 년도 수능 지문에 나오고 그 다음엔 찾아볼 수 없었던 작품인데 어, 당연히 그건 제외시키고 봤죠. 왜냐, 수능 특히 현대시에서 냈던 작품을 또 낸 건 선생님 기억 속에 김수영의 풀, 윤동주의 서시 두 작품 빼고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수능의 역사가 구십사 년부터 시작됐으니까 어, 그 삼십 년 된 역사 속에서 두 번밖에 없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거지. 그 원인을 돌이켜 생각해보니 코로나였던 것 같아. 최대한 부담감을 줄이면서 어, 수험생들에 대한 부담감이지. 음, 그러면서 어, 비난을 좀 피해보고자 했던 평가원의 방법 같아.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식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기출지문은 포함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낯선 제품이 아예 안 나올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당연히 해봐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찍기가 상당히 어려웠다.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고 선생님이 뭐 유튜브에 올리는 게 돈 벌려고 하는 거, 뭐 돈 벌려고 했으면 열심히 했겠죠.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선생님한테 배운 학생들, 그리고 혹시라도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들어온 학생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하는 선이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괜히 싫어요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어, 좋아요는 못 누를지망정 정말 남한테 도움 받고, 예? 싫어요는 누르는 그런 매너 없는 행동을 하지 말게. 저주를 내릴 거야 내가. 어? 자, 그래서 수능 예상 지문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음, 내일의 창, 선생님 학원이야. 그리고 여기에는 선생님이 직접 쓴 수강기호, 실전최강 김현, 수강기호는 아니죠. 그리고 고전시가부터 들어갈게요. 고전시가 들어가면 일단 선생님이 금년에 예상하는 건 어, 연시조 예상합니다. 연시조. 연시조 예상합니다. 어, 패턴이 보이니까 기출문제 보다 보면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사문학이 아니고 연시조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비에스 관련 작품들을 가지고 추려봤어요. 일 순위가 일단 기출에서 뽑아낸 겁니다. 기출. 그리고 그 기출 중에서도 일단 밑줄 친 부분이 수능에 나왔던 작품. 그래서 맹사성의 강호사시가, 고전시가 조금이라도 공부해봤던 아이들은 알 거야. 고전시가의 전형이야. 자연예찬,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에 없어. 임금님에 대한 은혜 읊조리면서 자연에서 띵까띵까 논다는 얘기입니다. 수능 A형 기출이고 수능 완성에 나와 있는 작품이고, 그리고 삼 순위에 나와 있는 게 이게, 이게 지금 이 순위에 나와 있는 거랑 이게 다른데, 선생님이 이 순위 안민영의 매화사는 기출이긴 합니다만 수능 기출은 아니에요. 작년에 다 돌렸던 게 수능으로 돌렸기 때문에 선생님이 밑줄을 치지 않았습니다. 공칠 년, 십사 년, 십오 년 다 평가원에 나왔고 이번에 수능 완성에 나온 작품입니다. 그래서 매화 예찬이라는 뭐 절개와 시조라는 고전시가의 아주 전형적이고 상투적인 테마를 들어오면서 어, 대화체, 말번방, 의인화 기법 이거 활용해서 매화의 에, 생명력을 예찬하는 작품. 어, 그리고 삼 순위가 이제 청산별곡인데 연시조는 아니지 얘들아. 고려가요인데 고려가요를 넣은 이유가 이게 이천 년 수능이란 말이야. 그럼 텀으로 보면 딱 이십이 년 텀이에요. 수특에 나와 있는 작품. 뭐 청산별곡 고려가요 그렇게 길지 않고요. 연별로 나와 있으니 어, 기본적으로 다시 봐야죠. 이상향에 대한 동경, 그리고 찾지 못해서 결국에 술을 먹고 도피 내지는 체념, 절망하고 마는 어, 고려가요의 대표작입니다. 고려가요가 수능에서 그렇게 선호도가 높은 장르는 아닌데 어쨌든 이천 년 수능 딱 한 번 나왔고 텀이 이십이 년이라는 점도 선생님이 주목하게 된 계기다. 그리고 청산과 바다의 변주, 어, 이 정도는 알아두고 기본적으로 반복법, 그리고 우러라 새여서 감정이입, 어? 화자와의 동일시되는 대상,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체크 들어가고, 뭐 밤과 낮의 대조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부각, 뭐 이런 것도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흠의 방홍시여는 이것도 다 평가원에 나와 있는 작품인데 연시조예요. 어, 이것도 작품성은 좋아요. 어, 전개에서 이제 유배에서, 유배당해서 쓴 시인데 유배를 당했기 때문에 세상에 때 버림받았다는 고독감과, 그죠? 내적인 고뇌가 밑바탕에 깔려 있고 그 속에서 자연의 생활을 얘기하면서 일종의 도피처로서의 자연의 모습을 그려내면서, 어, 예찬하는 작품인데, 요게 좀 안타까운 게 이십일 년 수능 창밖에 워석버석이라고 나왔어요. 이게 방홍시어 십구 수입니다. 연시조기 때문에 굉장히 길죠. 십구 수에서 뽑았고 동일 작품이 동일 작가가 나오기도 굉장히 드물죠. 동일 작가가 나오기도 드문데 동일 작품이 연속으로 이십일 년에 나오고 또 나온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연시조기 때문에 다른 작품 넣어서 요거 다른, 어, 수 넣어서 낼 수는 있지만, 어, 그렇게 되면 좀 이례적이지 않나. 그래서 선생님이 밑줄은 치지 않았습니다. 연속으로 나온 건 관동별곡하고 삼해인곡, 즉 정철. 예? 학생들의 괴로움을 굉장히 부과시킨 작가죠. 예? 정철만 없었더라면, 그죠? 고전시가 폭이 확 줄었을 거야. 그리고 다섯 번째가 임이오마거늘인데 이거는 사선시조고요. 임에 대한 그리움을 음성상징을 활용해가지고 아, 공간의 이동, 그리고 심리의 에, 변화, 그리고 실망, 이런 그래프 어, 그리면서 나온 작품인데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십오 년 구월에 나왔는데 이번에 수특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가사문학이 또 나온다면 기출 삼의 면앙정가가 나와 있더라. 십이 년 텀입니다. 수능 완성에 나와 있는 작품이고 면앙정을 짓게 된 계기부터, 그죠? 면앙산 주변의 풍경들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읊조리고 있는 작품 면앙정가. 어, 이거 한번 주목할 만하고요. 가사문학에서 나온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탕군가도 기출인데 궁핍을 탄식하는 노래. 요거는 재밌죠? 너무 가난해서 그 가난을 떠나보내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데 그 가난 귀신과 화자의 대화가 굉장히 재밌게 그려지죠. 너 누구한테 말 듣고 나랑 헤어지자는 거야. 가난 귀신 이렇게 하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그럴듯해. 그러면서 화자가 설득을 당하지. 어? 그래 생각해보니까 내가 배신하려고 했네. 다른 사람은 다 버렸어도 세상은 날 버렸어도 너만은 날 버리지 않았어. 이 말이 무슨 뜻이야? 한 번도 잘 살아본 적이 없거든. 굉장히 웃픈 현실이지. 그래서 이것도 어, 넣어놨습니다. 근데 밑줄 친 걸 보면 많지가 않죠. 맹사성, 강호사시가, 청산별곡, 그리고 면앙정가는 만약에 가사문학이 나온다면. 그리고 선생님 수능이 정상적인 구조로 돌아갔다면 선생님 주목했던 건 아마 이순희의 윤선도의 몽촌이었을 거예요. 밑줄 쳐놨죠. 기출 작가의 낯선 작품입니다. 수특에 나와 있는 작품인데 몽촌요라는 것도 결국에는 정치 현실에서 밀려난 작가가 그 고뇌를 그려낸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 어, 신선들은 나를 꾸짖고 옥황상제만 나를 반기고, 이건 명확히 이제 조정 상황과 대응되지. 그래서 이 대조적인 표현을 통해서 나라 걱정을 하지만 그 실질적으로 나라 걱정에 그칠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하면 자신의 정치적 역량을 펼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는 시. 이상과 현실의 괴리라는 점에서 뭐 내적 갈등 양상에 주목할 수 있는 작품이다. 그래서 윤선도의 몽처녀도 아, 주목해야 되는 작품. 정약용의 고시도 마찬가지 현실에 대한 비판적 인식을 다뤄내고 있는 한시인데 이게 고시 칠, 이것도 한시가 어, 되게 연작, 연작으로 나와 있는 한시예요. 그래서 요 정약용의 고시도 보면 그 부평초라는 약자를 대변하는 상극적 시어와 그 약자를 괴롭히는 대립적 시어의 대립을 통해서 약자에 대한 연민과 그리고 화합할 수 없는 세계에 대한 비판을 다룬 작품이 바로 고시 칠입니다. 수특에 나와 있고, 그리고 삼순위로 들어가면 자, 연시조 위주로 뽑았는데 정인보의 자모사, 요게 어머님의 사랑을 예찬하는 노래인데 뭐 되게 주제는 단순하죠. 인간 본연의 감정에 호소하는 작품인데 선생님이 좋았던 건 뭐냐면 마지막 부분에 내가 서른, 서럽다라는 말을 믿지 말아달라는 그 말, 그 말이 사실은 내가 서럽지 않다가 아니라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에 비해서 내가 표출할 수 있는 사랑의 서러움의 크기는 너무나 작기 때문에 일종의 한탄이면서 자조적인 표현이라고 봐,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건 어머니의 사랑이 그만큼 크다는 표현도 될 수 있는 거죠. 작품성이 상당히 괜찮았다. 나름 괜찮았다. 그래서 이건 낯선 작품이고 수특에 나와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김상용의 오륜가, 이거는 뭐 임금님, 부모님, 형제, 친구, 부부 사이에 지켜야 될 기본적인 도리, 어른과 아이 사이라든지, 그래서 기본적인 유교적 가치에 입각한 아주 평이한 시조입니다. 예, 그리고 조전송의 호화곡은 아이를 부르는 노래라는 뜻인데 이것도 연시조죠. 시골에 지내면서 아이야 부르죠. 계속 일시켜요. 예, 아동학대에 해당되는 부분도 나오고요. 본인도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일을 하려고 하고 어, 농사일도 많이 나오는데 에, 문제는 거기서 뭐 고단함이나 이런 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여유라든지, 그죠? 흥취 이런 거에 주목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유배가사가 나왔기 때문에 김진영의 북창가, 이것도 유배가사인데 낯선 작품인데 사실은 유배가사가 보이고 있는 슬픔과 그리움의 이런 정서가 아니에요. 놀러 갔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실제로 유배지에 도착해서는 곧바로 사면돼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으로 끝나거든. 그러니까 웃기죠. 그래서 김진영의 북천가를 보면 뭐 내적인 갈등 양상은 앞부분에 잠깐 있죠. 예, 유배지에 도착했는데 서울에 있는 세도가가 내려오니까 집안 관리들이 융숭한 대접을 해주고 같이 놀러 가자고 얘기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야 그래도 아무리 내가 그래도 예, 유배당한 처지에 놀러 가는 게 되겠냐라는 어, 자신의 처지에 대한 어, 잠깐 내적 갈등이 있는데 곧바로 설득당해가지고 신나게 놀러 가요. 기생들하고 함께.
사실은 어, 수능이 주목할 만한 작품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차라리 관련 기출에서 제목이 비슷한 이천십이 년 수능 이광명의 북창가가 떠올랐습니다. 예, 이광명의 북창가. 요거는 수능 완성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김진영의 북창가가 수능 완성에 나와 있고, 어, 이천십이 년 수능 이광명의 북창가는 기출이지만 어, 수능에서 한번 뒤통수 칠 수 있어요. 수특에 안 실린 작품 다시 낼 수 있는 거죠. 수능이, 수, 이비에스에 안 실린 작품들. 그래서 이광명의 북창가가 오히려 더 유배가사답지 않나. 제목이 비슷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신의의 사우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매국죽송, 매화, 국화, 대나무, 소나무 예찬하는 아주 전형적인 테마를 다루고 있는 연시조입니다. 그래서 고전시가를 바라보면 그래도 비교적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밑줄 친 부분 위주로 정리를 하면 한 다섯 개 정도가 되겠네요. 여섯 개 정도. 그리고 중간에 선생님이 넣어놓은 거 요것도 한 번쯤은 봐달라. 자, 이렇게 해서 고전 시간은 정리를 하겠습니다.